소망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칠월 첫째 주 주제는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이에요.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어떠한 상황이든지 순종하셨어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예수님은 순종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가장 좋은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좋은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자녀들이 어떤 것이 필요한지 알고 계시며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인지 그것을 자녀들에게 주시는 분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너희 중에서 누가 돌을 주겠느냐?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누가 뱀을 주겠느냐? 비록 너희가 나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아버지가 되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요. 겉으로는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 말씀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적이 있나요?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심을 믿고 순종한 적이 있나요? 다음 시간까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